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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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상인 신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독특한 신상과 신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짜잔!
짜잔.
이게 바로 이번에 핫한 신상이죠.
음.
깡맥주입니다. 저는 사실 깡이라는 거가 이미 유행이 좀 지나지 않았나 이 생각을 좀 했거든요. 뭔가 되게 맛있다고 요즘 이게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되게 괜찮다는 평이 좀 있더라고요.
아, 평이 좋군요. 평이 좋군요.
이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깡맥주, 이거는 화이트, 이거는 흑맥주입니다.
오리지널 그리고 비, 이건 음, 다 이거 블랙이다.
오리지널과 흑맥주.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하나씩 맛을 볼 거예요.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십구 세 미만 판매 금지는 뭐 다들 아시죠? 네, 사 점 오 퍼센트 알코올 사 점 오 도 정도 됩니다. 사 점 오 도, 오백 밀리리터에 사 점 오 도 깡맥주 블랙이었고요.
음.
요거는 오백 밀리리터의 음주에 대한 경고, 그리고 얘는 사 점 팔 도.
오리지널도 마찬가지. 조금 더 높네요.
어? 요거보다 살짝 더 알코올 함량이 높습니다.
음.
깡맥주 오리지널입니다. 맥주 하면은 맥주 안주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아, 맞네.
요거 테라 오징어 튀김을 저희가 한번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게
이게 요즘 엄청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핫해요, 진짜. 먹어본 사람들이.
음, 다들 엄청 맛있다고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맞아요.
생각보다 양이 많네요.
그릇을 좀 초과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음.
이렇게 저희가 하나씩 잡고 먹어볼 건데요. 어, 저는 사실 흑맥주보다 밀맥주를 더 조-, 흑맥주가 조금 더 써요.
그러면 우리 한번 바꿔볼까요? 도수, 음. 도수가 조금 더,
흑맥주가.
아, 그렇다면.
조금 더 쓴 거 괜찮으시다면? 음. 거품의 이 점도는 약간 일반 맥주 같아요.
비슷해요. 일반 맥주 같은 느낌이야.
네.
맞아요.
어, 근데 거품이 조금 더 약간 곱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네, 고운 느낌이 있어요.
입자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음.
음!
잠깐만.
헉! 오!
어때요?
저는 사실 일반 맥주는 그 맥주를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보통 먹는다고 하면은 카스나 테라, 테라를 주로 먹거든요.
그렇게 좋아하진 않죠. 음.
근데 테라보다 조금 더 덜 씁쓸함합니다.
음, 쓴맛은 확실히 덜한 것 같아요.
덜 씁쓸함하고 끝에 알 수 없는 묘한 감칠맛이 살짝 나거든요.
음. 음. 어, 맞아요. 감칠맛.
네, 암, 어, 괜찮아요.
어, 맞아. 끝맛이 신기하네요.
네, 끝맛이 살짝 묘하게 감칠맛이 나서 네, 어, 되게 괜찮습니다.
어, 묘하게 남아요. 입안에 남는데. 음.
이거 일단 깡맥주 오리지널은 조금 성공한 듯 합니다. 이제 그러면 저희가 흑맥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짠!
어? 어, 이거 대박! 어, 이거 대박!
음, 이거 맛있어.
전반적으로 깡맥주 전체가 다른 맥주들보다 쓴맛이 덜해요.
어, 맞는 것 같아.
쓴맛이 덜하고, 음! 맛있어요.
음, 좀.
왜 이 튀김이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음.
음.
맥주를 부르는 맛인가요?
네, 저는 집에 이거 있으면 맥주랑 같이 먹을 것 같긴 해요.
어.
진짜 짭조름해가지고 집에서 그 홈 뭐 시어터 같은 걸로 해서 영화 볼 때 이거랑 맥주, 요 깡맥주 요거 하나면은 진짜 완벽한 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정말, 정말. 음. 어, 진짜. 우와.
자, 이제 저희가 항상 하는 그거죠. 신상이 나왔으면 신간도 나와야 되는 거죠.
이번에, 음.
오늘 소개해드릴 신간은 바로
벌써?
벌써 찾아와 있을 거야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이번 달에 나온 책이 저희 출판사 신간이에요. 이 책은 아까 그 뭐 딱히 음식이랑 연관을 지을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그냥 맥주 같은 거를 먹으면서 가볍게 집에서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그런 시집입니다.
음.
시집인데 되게 되게 예뻐요.
음. 맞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시들이 전반적으로 막 길지가 않죠.
네, 길지가 않고 짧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가볍게 집에서 씻고 나와서 맥주 한 잔 걸치면서 읽을 수 있을 만한 책입니다.
음. 음. 음.
표지가 되게 감성적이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인스타 감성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책장에 하나씩 꽂혀 있으면 되게 예쁘겠죠?
음, 맞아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신상의 신간은 어떠셨나요?
음. 아마 맥주, 뭔가 맥주 한캔 하고 싶을 때 분명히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또 가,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같이, 음, 같이 읽을 수 있는 책까지.
다음에는 더 독특한 신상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안녕!